항염에 좋은 천연주스 감자즙 만들기 소개해드릴게요. 생감자를 갈아 감자즙으로 드시면 건강에 더할 나위 없는 천연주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생감자즙은 클로로겐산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있는데 염증 유발의 생성을 낮춰주고 비타민C와 같은 항산화 물질은 면역력을 올려줍니다. 일본 아키타 대학에서도 감자에 함유된 페놀류가 발암물질의 대사를 억제하는 것을 보고하면서 일본에서 항암 효과가 널리 퍼지며 감자 생즙요법이 유행하기도 했는데요. 감자는 싹이 나면 솔라닌이라는 독소가 생성되기 때문에 싹이 난 감자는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요. 깨끗하게 씻은 감자를 그대로 강판이나 착즙기를 사용해서 갈아서 즙만 내주세요. 5분 정도만 두면 위에 사포닌 성분의 거품, 중간에 비타민이 풍부한 수분, 마지막에 칼륨, 칼슘이 풍부한 전분이 깔리는데요. 특히 아래 앉은 전분은 위장 점막을 보호해서 비위에 좋은 만큼 식사 전 공복 상태에서 드시면 좋습니다. 남은 감자 찌꺼기는 된장국에 넣거나 간식으로 감자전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감자 건강하고 알차게 먹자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 낫자톡이었습니다.